오늘 업데이트로 비스트이스트 육이 나오면서 오 스테이지에서만 발생되던 대소동이 오에서 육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저번에 나왔던 비스트이스트 오가 생각보다 어렵게 나와 육은 얼마나 어려울까 했는데 다행히 버닝이 생긴 이후라 육보다 이전에 클리어한 오가 더 어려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조합은 무공비, 호루라기, 시계의 시계는 에픽 등급 시계가 십일 레벨 이하라면 일반 등급 시계를 사용하시면 되고 쿠키는 버닝, 린저, 미플, 바궁, 담비를 사용하는데 각골이 있으신 분들은 린저 자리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버스는 라즈를 사용하고 비스킷은 피무가 좋습니다. 린저는 캐러멜을 사용하고 비스킷은 피감이 좋습니다. 미플은 초코를 사용하고 비스킷은 쿨타임이 좋습니다. 바궁은 라즈를 사용하고 비스킷은 피무가 좋습니다. 담비는 초코를 사용하고 비스킷은 피무가 좋습니다. 몬스터 웨이브는 처음에 스킬을 전부 사용하고 이후에는 버닝과 힐러의 스킬만 사용하여 린저 칠 스택과 풀피 풀쿨을 가지고 보스전에 진입합니다.
무로 돌아가게. 무로 돌아가게.
처럼 먹음직스러운 사냥감도 만날 수 있지.
보스전은 힐러들은 스킬 쿨타임이 돌 때마다 사용하고 린저는 칠 스택이 될 때마다 사용하며 칼은 버닝의 막타와 바궁의 스킬이 같이 굴러가는 타이밍에 눌러서 버닝의 스킬 막타 데미지를 높이면서 동시에 바궁도 버프로 추가적인 딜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며 딜은 충분하기 때문에 생존이 문제라면 린저 자리에 힐러 한 개를 더 넣어서 삼 일로 미시는 것도 방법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성불하세요.
결의를 되찾아 나의 의지를 완성시키겠다.